내가 엄마 옆에.
응, 엄마 옆에.
벌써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희정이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 희정이 생일 축하해.
희정아 생일 축하해.
아, 지금 근데 오늘 이제 하고 지금 같이 불고
또 얼른 불어. 어휴,
우와.
우리 딸 생일 축하해.
우리 희정이 생일 축하해. 자, 할머니가 이거 했어. 우와.
지훈아 생일 축하해.
우리 지훈이는 지훈이는 생일 축하해.
우리 우와.
뭐야 이거?
우와, 뭐야 지훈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우리 희정이 너무 좋겠다.
오늘 신발이 우리 희정이 신발이 짱이구만. 이모가 사준 신발이.
희정아 그 뭐야? 마음에 들어?
응.
어?
우와.
우와.
희정아 희정이.